예, 저는 지금 매지봉 정상에 올라왔어요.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그 영장산 자락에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정상이라고 해야 뭐 이백칠십 미터 정도 되는데 뭐 이렇게 뭐 정상 같지는 않아요. 그 더 큰 영장산이 있으니까요. 그런데도 산불 감시탑이 있죠. 높은 그 봉우리니까. 그래서 뭐 산불 감시탑이 아주 그냥 아주 우뚝 섰는데요. 그 마카오에서 열흘 있다가 어제 귀국했거든요. 그래서 그 외국에서 이렇게 그 우리나라를 들어오면은 정말로 참말로 리얼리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라는 거를 실감하고 체감하죠. 아무리 뭐 마카오에 뭐 그 삐까번쩍 휘황찬란한 그런 호-, 그, 그 위락시설 호텔 건물들이 뭐 즐비하게 있다 하더라도 뭐 우리나라처럼 살기 좋은 나라는 없죠. 거기는 뭐 그, 그 도박 경제, 카지노 경제로 움직이는 곳이거든요. 그, 그래서 참 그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인데, 그런데 그 제가 그 모란역 근처에서 이렇게 쭉 역까지 걸어왔는데, 그 도심 길을 걷고 또 산길을 걷고 이렇게 걸어왔는데 한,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돼요. 근데 팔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데 한 오면서 한 번도 그 쓰레기통이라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. 쓰레기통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마카오보다 그 길거리가 지저분하죠. 마카오는 깨끗하거든요. 왜냐하면 도심 곳곳에 쓰레기가 놓여, 쓰레기통이 놓여 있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쓰레기통이 놓여 있죠. 그리고 그거를 거기 그 쓰레기통마다 그 전화번호가 큼지막하게 쓰여 있어 가지고 글로 전화하면은 그 금방금방 치운다. 이십사 시간 그 풀 가동 된다는 거죠. 적시, 예, 핫라인 전화를 하면은, 핫라인 전화를 하면은. 그래서 굉장히 청소 행정을 아주 적극적으로 펼치는 곳이 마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굉장히 상당히 깨끗한 도시죠. 그래서 깨끗해서 아름다운 도시라고 제가 전회에 제가 말씀드렸는데, 우리나라는 그 쓰레기통이 없는데도 그래도 쓰레기가 이렇게 그 많은 편은 아니죠. 깨끗한 편이죠. 그런데도 마카오보다는 그 쓰레기가 많이 널려 있어요. 왜? 쓰레기통이 없기 때문에. 그 쓰레기통이 없는데도 그래도 깨끗하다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그, 그 민간인들의 의식, 그 민도가 좀 높다고 생각해요. 우리나라는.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 그 청소 행정을 펼치는 공무원들의 의식 문제라고 생각해요. 좀 더 적극적인 그 청소 행정력, 마카오 정도 돼야 되겠다고 생각하죠. 아주 거긴 적극적이거든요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본받아야 되지 않느냐. 음, 우리가 살- 마카오보다 살기 좋은 나라지만 그런 생각을 그 제가 그 마카오에서 오고 난 그 바로 다음 날 이 매지산, 아 매지산이 아니라 매지봉에서 그 생각하게 되네요.